태초에 하나님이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다. 이 한 구절만 믿으면 성경 전체를 이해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는 모든 것의 시작을 보여주는 책입니다. 우주, 생명, 죄, 구원, 민족의 기원까지 하나님은 완벽한 세상을 창조하셨지만 사람의 불순종으로 죄가 세상에 들어왔습니다. 죄는 조용히 들어와 사람과 하나님 사이를 갈라놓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아담, 아벨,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이들을 통해 구원의 길을 열어가십니다. 하나님과 멀어진 인간, 하지만 희생제사를 통해 잠정적인 회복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여자의 씨, 곧 메시아 예수님을 통한 궁극적 회복이 예언됩니다. 창세기는 묻습니다. 왜 우리는 죽고 왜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할까? 그 해답은 창조자 하나님과 죄의 역사 속에 있습니다. 이 책은 예수 그리스도 생명의 근원이신 분을 이해하기 위한 반드시 필요한 기초입니다. 하나님이 만물을 창조하셨기에 무신론도, 다신론도, 유물론도, 진화론도 모두 근거가 없습니다. 창세기, 그것은 하나님 구원 계획의 시작입니다. 성경은 단순한 종교책이 아니라 생명의 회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